I could be red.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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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스노우 어플에 있는 좌측 하단 스티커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그 다음에 컬러 박스로 반짝이는 이 아이콘 클릭해줍니다. 그 다음엔 여기 나와 있는 순서대로 사진을 클릭해줄 거예요. 빨노파보 초핑 검흰 이라고 외치면서 선택해줍니다. 빨노파보 초핑 검흰, 빨노파보 초핑 검흰. 마지막 사진은 Every Color라는 가사에 맞게 알록달록한 입은 옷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알록달록한 옷이 없어서 알록달록한 배경으로 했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면 완성입니다. 너무 쉬워요. 사진첩에서 빨노파보 초핑검흰 틀리지 않았는지 한 번 더 확인해주고 틀린 게 없으면은 업로드 해줍니다. 그럼 나도 인싸 될 수 있어. 인싸들은 다 올리더라고요. 저도 인싸 되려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다들 인싸 되자. 그럼 안녕.